자, 오늘은 문자의 사용과 식의 계산 파트를 공부하겠습니다. 문자의 사용과 식의 계산. 자, 식에는 등호가 없습니다. 등호 같다가 없고요. 방정식, 방정식은 등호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곱셈은 생략 가능한데 이유는 결합법칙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약에 마이너스 칠 곱하기 a 곱하기 b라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칠 에이비가 되고요. 쓸 때는 어떻게 부호 먼저 쓰시고 그 다음 숫자 쓰시고 문자 쓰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헷갈리면은 얘를 불, 순, 문으로 하시면 아, 이렇게 쓰면 되는구나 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항식이 있는데요. 다항식이란 거는 식인데 항이 몇 개 있대? 식인데 항이 몇 개? 많을 다자 해가지고 많다요. 많은 항이 있는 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항은 뭐냐 그러면 항은 숫자, 문자로 이루어지는 걸 보시면 되고요. 상수항은 숫자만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계수는 문자 앞에 숫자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자, 실례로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사, 항이 몇 개 있냐 그러면 하나, 둘, 세 개, 세 개 있습니다. 항. 그 다음에 상수항이란 것은 오로지 순수하게 뭐만 있는 거? 숫자만 있는 거. 사만 쓰셔도 되지만 부호까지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개수는 몇 개? 한 개가 되겠네. 그죠? 그 다음에 x의 계수는 문자 x 앞에 있는 숫자 쓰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사. 얘도 몇 개? 한 개. 그러면 y, y의 개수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또 얘도 똑같이 한 개 되겠네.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파트. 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알았으니까 이제 곱셈도 있고 나눗셈도 있고 뭐 덧셈도 있고 하는데, 덧셈은 덧셈과 뺄셈은 좀 쉬운 편이고요. 곱셈이 좀 헷갈릴 수 있는데 나눗셈이랑, 자, 첫 번째 곱셈을 하겠습니다. 곱셈. 곱셈은요, 끼리끼리 곱한다. 끼리끼리. 끼리끼리. 다른 말로 얘를 동류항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괄호가 있으면 무슨 법칙? 분배 법칙. 괄호는 분배 법칙.
자, 그러면 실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 엑스 곱하기 삼은 구하래요. 그러면 어떻게 돼? 얘 숫자만 있고 얘 숫자 있죠. 좀 끼리끼리 숫자만 곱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 이 엑스가 아니고 육 엑스 되겠지. 만약에 이 엑스 플러스 삼이 있어요. 그죠? 얘는 같이 한 개 같이 봐야 됩니다. 얘하고 얘하고 어떻게 돼? 다르기 때문에 계산할 수 없습니다. 그럼 얘가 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다른 걸 분배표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 가로 열고 x 플러스 삼이 있어요. 가로에서 뭐 하래요? 선생님이 분배 법칙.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겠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 자, 나눗셈은요. 이제 곱셈은 끝났고 나눗셈은 나눗셈을 뭐로 먼저 고친다? 곱셈을 고치면 분모와 분자가 획 까닥 바뀌죠, 그죠? 얘를 뭐라 그럽니까? 역수로 만들어 푸시면 됩니다. 자, 나눗셈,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꾸고 푼다. 그럼 푼다까지 할게요. 역수는 다 아시니까. 자, 보시면, 자, 가로 열고 팔 에이 마이너스 사 가로 닫고 나누기 오분의 이 풀면 어떻게 돼? 팔 에이 마이너스 사 곱하기 바뀌면 분모와 분자가 헷가닥 바뀌게 되면 이분의 오가 되겠죠, 그죠? 그럼 무슨 법칙? 분배 법칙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팔 에이 곱하기 이분의 오, 그 다음에 빼기 사 곱하기 이분의 오가 되겠네요. 그러면 푸시면 얘 약분되니까 일, 사. 왜 어떻게 돼? 얘 하면 이십 에이 빼기 얘 일, 이 하시면 십. 정답은 이십 에이 빼기 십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산. 이제 동류항 계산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초등학교까지는 그냥 숫자 막 풀었었는데 이제는 중일이기 때문에 문자가 들어오잖아요. 그죠? 이제 문자를 왜 배우겠어요? 기준을 잡으래요. 기준. 전봇대. 아싸 좋다. 그죠? 자, 잡으시면, 자, 두 번째 계산, 동류항 계산. 뭐로 푼다? 문자 기준으로 푼다. 문자 기준. 그러면, 자, 이 엑스, 어, 동류항이 뭔지 한번 파야 되죠. 이 엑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y 이와이 그 다음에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그 다음에 칠이 있어요. 그러면 자, 보시면 x항 있죠, 그죠? 한 개 있고 얘 x항 있네, 그죠? 그러면 얘를 어떻게 돼? 이엑스 콤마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얘를 뭐라 그런다? 동류항. 이유는 숫자가 아니고 문자 기준, 그죠? 문자 기준. 그 다음에 숫자 마이너스 오, 상수항 있는 거 뭐가 있어? 그러면 칠이 있다, 그죠? 칠. 이것도 동류항. 얘 되겠네, 그죠? 마이너스 y 이와 얘도 되게 동류항. 얘는 없네, 그죠? 얘는 없으니까 필요가 없네요. 자, 그러면 이제 실예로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제는 동류항은 뭔지 알았으니까 동류항, 자, 이엑스 빼기 x 플러스 사엑스는 푸시면 다 무슨 기준? 문자 기준. 얘 빼면 어떻게 돼? x. 얘 하면 어떻게 돼? 오엑스 플러스 오엑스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제. 만약에 이렇게 있어요. 플러스 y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 x고 얘 푸시면 x지, 그죠? x 플러스 y 되는데 얘하고 얘하고 다르기 때문에 계산할 수 없습니다. 그럼 정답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수 계산해 보겠습니다. 분수 계산. 여러분 좀 어려워하는 거. 이분의 오에이 빼기 사분의 칠에이가 있죠, 그죠? 다 동류항인데 어떻게 돼? 분수다, 그죠? 분수 어떻게 돼? 분모를 통분하셔야 돼, 그죠? 사, 사 만들면 되겠, 얘는 됐네, 그죠? 얘 안 되네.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하시면 어떻게 돼? 사분의 십 에이 빼기 사분의 칠 에이 하시면 다 문자 기준이죠, 그죠? 하시면 사분의 삼 에이로 쓰시면 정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분배 법칙을 해보겠습니다. 분배 법칙. 분배 법칙인데 혼합 계산, 혼합 계산 순서는요, 뭐로 푼다? 거, 소, 중, 대. 거는 거듭제곱, 소는 소괄호, 중, 중괄호, 대. 순서예요, 순서. 평생 씁니다. 평생. 그러면 한번 분배 법칙하고 혼합 계산 같이 해보겠습니다. 삼 비 마이너스 중괄호 사 비 빼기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 가로 닫고 중괄호 닫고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순서는 거듭 없으니까 안 풀어도 되겠죠. 소, 소괄호 먼저 풀면 되겠네, 그죠? 중괄호 사 비, 얘가 가로를 벗기려고 그러면 앞에 있는 부호를 딱 음, 영향 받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 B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b. 얘도 어떻게 돼? 부호 때문에 영향 받지, 그죠? 플러스 이가 되고. 그럼 중괄호 벗겼네, 그죠? 동류항끼리 이해하게 하면 되겠네, 그죠? 그럼 어떻게 돼? 삼 비 마이너스 중괄호 삼 비 플러스 이가 되겠네, 그죠? 중괄호 닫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중괄호 벗기면 앞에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있죠, 그죠? 부호 바뀌죠, 그죠? 삼 비 마이너스 삼 비 얘가 나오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죠? 계산하시면 약분되고 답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삼 비 플러스 중괄호 삼 비 플러스 이라 그러면 나올 때 플러스이기 때문에 플러스는 그냥 있는 그대로 쓰시면 되면 영향 안 받습니다. 그러면 삼 비 플러스 삼 비 플러스 이 이렇게 쓰시면 되고, 만약에 여기에 만약에 마이너스가 있다 그러면 얘만 바꿔주면 되겠죠, 그죠? 얘 여기 있다 해가지고 부호 안 바뀌고 항상 마이너스 있을 때만 조심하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비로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풀면은 오늘 수업 끝인데요. 조금 보시면, 자, 분수 계산하겠습니다. 분수 계산 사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분의 x 플러스 사가 있죠. 얘를 어떻게 돼? 먼저 분자를 가로로 묶어줍니다. 보호막 줍니다. 사분의 갈로 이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분의 x 플러스 사. 그 다음에 분모 통분 삼과 사 같은 엄마 달라 그러면 삼, 사, 십이밖에 안 되죠. 그죠? 여기 곱하기 삼, 여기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삼 되겠네. 그죠? 그럼 어떻게 돼? 그러면 십이분의 삼, 이 엑스 마이너스 삼 갈로 닫고 십이분의 사 x 플러스 사가 되겠네. 그죠? 위에 건 이제 가로가 있으니까 분배 법칙 하시면 십이분의 육 엑스 마이너스 구 더하기 십이분의 사 엑스 플러스 십육. 그럼 끼리끼리 푸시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육 엑스, 육분의 오 엑스 플러스 십이분의 칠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이 답이 나오는 거를 어떻게 나누 그러면, 자, 궁금하시겠죠, 그죠? 자, 요거를 어떻게 돼? 각각 다 분리시킵니다. 그러면 십이분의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분의 구 더하기 십이분의 사 엑스 플러스 십이분의 십육. 끼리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하시면 어떻게 돼요? 십이분의 십 엑스 되죠, 그죠? 그럼 약분하면 육분의 오 엑스 되고, 그죠? 상수항끼리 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십이분의 구하고 십이분의 십육 빼주면 십이분의 칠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겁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